자, 안녕하세요. 예, 건강들 잘 챙기시면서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자, 오늘은 어, 이번 주에 배운 내용들 중에 좀 여러분들이 주의해서 보셔야 될 것들, 즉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거 중심으로 해서 또 세 가지 테마 잡아가지고 간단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첫 번째 보셔야 될 것은 자, 위험부담이라는 얘기가 나오죠. 자, 위험부담은 지금 계약법 총론인데요. 자, 계약법 총론에 자, 계약법 총론은 크게 세 가지로 이루어졌다고 그랬습니다. 계약이 성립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성립된 계약의 효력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 그 다음에 그 계약이 소멸되는 모습. 자, 이렇게 크게 나눠지는데, 저 위험부담은 이 효력에 대한 얘기죠. 그 효력 중에 이제 모든 계약을 보는 게 아니라 쌍무계약의 효력을 보게 되죠. 자, 쌍무계약의 효력으로는 자, 두 가지가 있어요. 크게 우리 시험에 나오는 것은 동시행항변권하고 위험부담이 있는데, 자, 위험부담을 먼저 정리를 좀 하죠. 자, 위험부담이라는 것은 참 말이 어렵다고 그랬는데, 위험이라는 것은 손해란 얘기입니다. 손해를 누가 부담하는가, 자, 이걸 따지는 건데요. 항상 이 위험부담 문제는 불능에서 나온다는 거, 불능. 자, 그러면 우리가 법률행위 앞쪽에서 불능은 원시적 불능과 후발적 불능으로 크게 나눠놨죠. 그 원시적 불능은 무효인데 후발적 불능은 유효라고 했어요. 그 법률행위가 기억나시나요? 바로 그 후발적 불능일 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항상 이 후발적 불능일 때는 누구 책임이냐? 자, 귀책사유라고 그러죠. 누구 책임이냐? 그걸 따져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채무자라는 사람이 있을 거고, 쌍무계약이니까 이제 채권자라는 사람이 있을 텐데, 채무자의 귀책사유에 의해서 후발적 불능이 됐느냐, 또는 채무자 귀책사유 없이 후발적 불능이 됐느냐, 이제 이게 문제가 되는데, 자, 이쪽에서는 이제 특히 또 사례 문제로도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러면 누가 채무자가 되는지를 먼저 파악을 하셔야 돼요. 뭐 우리 시험은 부동산과 관련해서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자, 매매계약을 토대로 해가지고 이제 나오겠죠. 자, X 건물에 대해서 갑과 을이 아, 시월 일일 매매계약을 자, 맺었다. 대금 오억으로 해서. 자, 그럼 이 매매계약을 하게 되면 매매계약 파트에서는 판 사람을 매도인, 산 사람을 매수인이라고 그러는데, 자, 채권 채무 입장을 보게 되면 이 매매계약은 가장 대표적인 쌍무계약에 해당되죠. 그러니까 쌍무계약이니까 양쪽 다 채무를 지게 되니까 양쪽 다 채무자가 될 수 있어요. 다만 그 채무의 내용이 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자, 갑이라는 사람, 매도인이라는 사람은 팔았으니까 요 건물의 소유권 이전해줄 채무를 가지고 있죠.
소유권 이전 채무. 자, 그런데 매수인 입장에서는 이제 어느 채무를 지냐면 말 그대로 대금을 줘야 될 채무를 지고 있죠. 자, 그래서 사실은 매매 계약을 하게 되면 양쪽 다 채무를 지기 때문에 갑도 채무자일 수가 있고 을도 채무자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제 불능이 나올 때는 이제 후발적 불능이죠. 자, 불가능한 것은 채무 이행이 불가능하다는 얘기인데, 채무 이행이 불가능한 것은 이 부동산의 소유권 이전이 불가능한 거, 이것이 있는 거지 대금 채무가 불가능하다, 이건 없어요, 법에서. 대금은 의뢰한 사람이 돈이 없을 뿐이지 사회적으로는 돈이 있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시월 일일 날 매매계약을 하고 십일월 일일 날 자, 서로 이행을 하기로 했다. 이걸 이행기라고 하죠. 그렇다면 의뢰한 사람이 십일월 일일 날 자기가 돈이 없다 하더라도 사회적으로는 돈이 있으니까 어떤 형태로든 돈을 마련해서 이행을 해야 된다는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불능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대금에 대해서는. 하지만 건물 같은 경우는 소유권 이전을 해줘야 되는데 매매계약 이후에 한 시월 이십일 정도에서 자, 태풍이 불어서 무너졌다든지 아니면 요 갑이라는 사람이 더 비싸게 다른 사람한테 팔아서 이전 등을 해줬다든지, 자, 이래버리면 을에 대해서는 이 X 건물에 대한 소유권 이전 채무는 불가능해졌죠. 그래서 불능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불능 그러면 이 부동산 쪽이 불능이 되는 거예요. 대금 쪽은 불능이 되지 않습니다. 그럼 항상 채무자 그러면 매매계약을 기준으로 했을 때 매도인 측이 채무자가 되는 거예요, 불능에서는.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이제 이쪽을 채무자라 잡고요. 이 건물을 기준으로 해서. 그렇다면 이제 건물 매매 대상이 된 목적물을 기준으로 본다면 매수인 입장에서는 채권자가 되겠죠. 요거부터 먼저 잡으시고 이제 들어가시면 돼요. 자, 그런데 매매계약할 땐 건물이 있었으니까 소유권 이전이 가능했었는데, 자, 매매계약 후에 불능이 됐다. 후발적 불능이죠. 자, 예를 들어서 시월 이십일 날, 자, 매매계약 이후에 요 건물에 대해서 소유권 이전이 불가능해졌을 때, 자, 요걸 후발적 불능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항상 이 후발적 불능은 매매계약은 유효고, 그럼 누구 책임이냐를 항상 따져야 된다. 머릿속에 딱 박아두세요. 후발적 불능은 누구 책임인가를 따진다. 채무자 책임이냐 아니냐, 얘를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채무자 책임이냐 아니냐. 자, 그래서 첫 번째 채무자 귀책사유, 채무자 책임으로 후발적 불능이 일어났다. 시월 이십일 날 갑이라는 사람이 다른 병한테 요 건물을 뭐 한 팔억에 팔아가지고 이전을 아예 해줘버렸다. 그렇다면 을한테는 이제 십일월 일일 날 소유권 이전 해줄 수가 없게 되죠. 채무자 책임이죠. 또는 갑이 시월 일일 날 팔아놓고 시월 이십일 날 뭐 성질 난다고 또 고의나 또 과실로 그 건물을 뭐 방화를 했다든지 이래서 불타버렸다. 자, 채무자 책임이죠. 그러면 어쨌든 채무자 책임으로 불능이 됐으니까 이건 채무자한테 책임을 물어야 돼요. 자, 이걸 뭐라고 하냐면 채무 불이행 책임이라고 그럽니다. 그럼 채무 불이행 책임은 이제 우리가 계약법 맨 마지막, 총론의 맨 마지막에 나오는데, 결국 이 을, 상대방은 계약을 해제하고, 유효였으니까 계약을 해제해서 없애고 손해배상 들어가게 되죠. 이렇게 해결해 줘야 돼요. 자, 후발적 불능인데 채무자 사유로 후발적 불능이다 그러면 채무 불이행으로 계약 해제하고 손해배상 문제가 나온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 그런데 채무자 귀책 사유가 아니라는 거죠. 채무자 책임이 아니에요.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자, 시월 일일 날 매매 계약을 했는데 시월 이십일 날 뭐 태풍이 불어서 무너졌다든지, 뭐 지진으로 무너졌다든지, 아니면 제삼자가 방화해서 불타버렸다. 채무자 책임 아니죠. 자, 그랬을 때 나오는 게 바로 지금 우리가 배우는 위험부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즉 무슨 얘기냐면, 자, 채무자 책임이 아닌데 채무자의 채무가 없어져 버렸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상대방도 사실은 대금 채무라는 게 있을 텐데, 그럼 이건 쌍무계약이니까, 쌍무계약이라는 것은 하나의 계약에서 양쪽의 채무가 발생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후발적으로 채무자 책임이 아닌 상태로 채무자의 채무가 없어져 버렸으면 상대방의 채무도 같이 없어지느냐, 그대로 존속하느냐, 자, 요걸 따지는 것을 우리가 위험부담 문제라고 그럽니다. 그럼 결국은 이제 이 채무자 쪽에서는 자기 건물의 소유권 이전은 해줄 필요가 없겠죠. 자기 책임이 아니니까. 대신에 이제 의뢰 채무, 대금 채무가 같이 없어졌으면 채무자는 또 상대방 채권자에 대해서 대금 달라고 청구할 수가 없죠. 근데 만일에 상대방 채무도 계속 존속이 된다 그러면은 채무자는 자기 소유권 이전 안 해준다 하더라도 상대방 채권자에게 대금 달라고 청구할 수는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이제 결정할 것이냐, 그걸 따지는 것이 이제 위험부담, 즉 손해를 누가 부담해 주는가, 자, 이런 문제를 따지는 게 위험부담 문제예요. 그러니까 내용은 그렇게 별로 어렵지가 않은데, 에, 뭐 말이 조금 항상 하는 얘기처럼 우리가 잘 쓰지 않는 단어를 써가지고 그렇다 하면서, 항상 위험부담이라는 것은 쌍무계약에서 후발적 불능일 때, 후발적 불능 중에서도 채무자 귀책 사유 아닌 상태로 불능일 때 문제가 된다는 걸 기억을 하세요. 자, 그래서 위험부담은 쌍무계약에서 문제가 돼요. 쌍무계약에서. 편무계약에서는 한쪽 편만 채무를 지게 되는 편무계약에서는 문제될 일이 없고요. 자, 일방 채무가 채무자의 책임 없는 사유로 원시적 불능이 아니라 후발적 불능일 때 문제가 된다는 거. 자, 이렇게 후발적 불능일 때 위험부담 문제가 생긴다는 것을 먼저 잡고요.
맨 마지막을 이제 정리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그럼 내용은, 자, 이제 위험부담으로 들어가 봅니다. 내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자, 이 번 보시면 우리는 민법은 원칙으로 위험부담은 채무자가 위험을 부담하게끔 돼 있어요. 자, 이게 원칙입니다. 즉 채무자가 손해를 부담한다. 자, 법조문이 어떻게 돼 있냐면 당사자 일방의 채무가 일단 원칙적으로 쌍방 책임 없는 사유로 이행할 수 없게 됐을 때, 즉 갑이 매매계약을 했다가 시월 이십일 날 태풍이 불어서 이 건물이 무너졌을 때 채무자 책임 아니니까 일단 위험부담이죠. 후발적 불능면서. 근데 문제는 채권자 책임도 아니란 말이죠. 이걸 쌍방의 책임 없는 사유로 이렇게 들어왔죠. 양쪽 다 책임 없는 사유로 후발적 불능이 됐어요. 그러면 채무자의 건물 소유권 이전 채무는 없어졌어요. 그러면 상대방의 대금 채무도 같이 없어지는가 그대로 존속하는가 이 문제인데, 우리가 상식상으로 봐서 당연히 이쪽에 건물 소유권 이전 해줄 수 없다면 이쪽도 대금 줄 필요는 없죠. 그래서 결국 채무자는 상대방의 이행을 청구하지 못한다 이렇게 들어가줘야 되겠죠. 청구할 수 있다가 아니라. 그게 이제 공평에 맞죠. 자, 요게 이제 제가 첫날 말씀드렸던 거. 자, 공평의 양쪽 어, 균형을 맞춰준다는 거죠. 자, 요게 원칙, 원칙. 채무자 위험부담주의가 원칙인데, 쌍방 책임 없는 사유로 불능이 됐을 때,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 채무자는 채권자 보고 대금 달라고 청구할 수 없게 되는데, 이미 시월 일일 날 매매계약을 하면서 계약금 받았다 또는 중도금까지 받았다. 그런데 그 이후에 쌍방의 책임 없는 사유로 불능이 됐다 그러면 당연히 요 채무자는 받은 거 돌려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미 이행한 급부, 계약금이나 중도금이 있으면 채무자는 반환해줘야 되겠죠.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에요. 내용은 당연한 얘기가 되는 거죠, 여러분이. 자, 요게 이제 채무자 위험부담으로서 원칙이 되는 건데, 자, 예외적으로 채권자가 위험부담 지는 경우가 있어요. 채권자가 손해를 부담하는 경우가 있더라는 거죠. 자, 두 가지 경우인데, 두 가지 경우. 첫 번째는 당사자 일방의 채무가 이제 누구의 책임 있는 사유로, 채권자의 책임 있는 사유로 이행할 수 없게 된 때. 자, 시월 일일 날 매매 계약을 했는데 시월 이십일 날 채권자의 책임 그랬으니까 이쪽이죠. 산 사람이죠. 매수인이 잘못해서 이 건물에 화재를 냈다. 그래서 불 내버렸다는 얘기죠. 그럼 채권자 책임으로 자기가 산 건물에 불이 나서 이행을 할 수 없게 됐다. 그럼 채무자가 요 채권자한테 자, 대금 달라고 할 수 있는가 없는가 그 문제인데, 당연히 지금 채권자 책임으로 불능이 됐으니까 채무자인 매도인은 자기 건물 소유권 이전해 줄 필요는 없지만 니 때문에 이 건물이 불났으니까 대금 달라 청구할 수 있더란 얘기죠.
또 두 번째, 채권자의 수령 지체 중에 자, 쌍방의 책임 없는 사유로 이행할 수 없게 된 때 그 얘기가 나오는데, 자, 수령 지체 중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시월 일일 날 매매 계약을 해서요. 자, 십일월 일일 날 서로 소유권 이전해주고 잔금 대금 주고 이렇게 해서 이행을 하기로 했는데 그 사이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십일월 일일 날 갑, 즉 매도인이 채무자가 자, 자기 채무 이행을 제공하고 있죠. 즉 등기서류 가지고 만난 장소에 갔다는 얘기예요. 이행을 제공했다고 그러는 거죠. 아직 이행은 하지 않는 거고요. 그럼 이게 완전히 이행이 되려면 상대방인 채권자 매수인이 와서 그 등기서를 받아야죠. 그리고 잔금을 주고 이렇게 들어줘야 되죠. 그러면 채무자는 십일월 일일 날 약속된 시일에 그 계약에서 정해진 등기서류 가지고 자기 채무 이행을 제공하고 있는데, 자, 상대방인 채권자가 오질 않았다거나 아니면 받질 않다는 거죠. 자기 이거 잘못 샀다고. 그러면 채무자는 그 등기서를 을한테, 채권자한테 줘야 자기 채무가 이행이 되는데, 자, 상대방이 받질 않았단 말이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도 십일월 일일 날 이행이 돼야 되는데 지금 상대방 때문에 이행이 지체되고 있다는 거죠. 이걸 채권자가 수령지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채권자가 받질 않아가지고 채무자의 채무가 지금 지체되고 있다는 거죠. 다른 말로는 채권자 지체라고도 합니다. 어쩔 수 없이 갑이라는 사람은 그러면은 이쪽에서 받지를 못했으니까 등기서를 가지고 왔겠죠. 그러면 십일월 이일, 십일월 삼일 이렇게 지난단 말이에요. 이걸 수령지체 중이라고 그러겠죠. 그러면 일단 이런 상태에서 보시게 되면 지금 여러분이 생각할 때 갑과 을 중에서 갑은 지금 약속을 지키고 하지만 을은 지금 약속을 지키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진행 중이니까 누구 책임이겠어요? 채권자 책임이겠죠. 자, 이런 상태에서 쌍방의 책임 없는 사유로 이행할 수 없게 됐다. 예를 들어서 십일월 오일 날 자, 태풍이 불어서 무너져 버렸다는 거죠. 자, 그러면 아직은 이 건물은 갑 거지만 이미 십일월 일일 이행기에 이 사람은 자기 채무 이행 제공을 해서 정상적이라면 이 사람으로부터 대금 다 받고 이 사람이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갔으면 십일월 오일은 을 매수인 거에서 그 매수인권인 상태에서 건물이 태풍으로 무너졌으니까 갑이라는 사람은 정상적인 때를 기준으로 한다면 오억은 다 받고 건물은 넘겨주고 했으니까 아무 문제가 없었을 텐데 이 사람이 뭐 중에 수령지체 중이어서 자, 중인 상태에서 쌍방의 책임 없는 사용으로 불능이 됐으니까 자, 여러분이 갑의 입장이 돼보시라고요. 음? 얘가 약속을 안 지켰죠. 여러분은 약속을 잘 지켰는데 그러면 당연히 채무자는 채권자한테 대금 줘라. 자, 청구할 수 있더란 얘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채무자는 상대방 이행 청구할 수 있다 들어가는 거죠. 이 두 가지 경우는. 그래서 결국 자, 위험부담 문제는 뭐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자, 항상 위험부담 그렇게 되면은 어디에서 문제가 되는지를 보세요. 자, 편무계약이 아니라 쌍무계약에서 문제가 되고요.
불능 중에서는 후발적 불능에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 후발적 불능 중에서도 채무자의 귀책 사유가 아닌 상태죠. 채무자의 귀책 사유라면 채무 불이행으로 항상 해제 쪽으로 들어가줘야 된다. 이렇게 법은 딱딱 이렇게 정해놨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이제 처음 배우시다 보니까 조금 어색할 뿐이죠. 자, 그런 걸 여러분들이 이제 나눠가지고 정리해 나가는 게 공부하는 거니까 자꾸 들으시고 확인하시면 돼요. 그러면서 이제 위험부담의 내용. 자, 원칙적으로는 채무자 위험부담 원칙인데 채권자 위험부담을 가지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다는 거. 자, 잡으시고. 자, 그러면 이제 수업 시간에는 이제 사례 형태로 이제 문제를 풀어보셨으니까 이론으로 이렇게 문장으로 나온 거 삼십 회 작년에 나온 거죠. 작년에 나온 거 살짝 한 개 지문만 살짝 이제 변형시켰어요. 자, 위험부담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죠. 일 번 보니까 후발적 불능인 당사자 쌍방에게 책임 없는 사유로 생긴 때, 원칙적인 얘기죠. 쌍방에게 책임 없는 사유로 생길 때 위험부담 문제가 발생한다. 그렇죠. 이 번 편무계약의 경우 원칙적으로 위험부담 법리가 적용되지 않는다. 자, 위험부담은 무슨 계약에서? 쌍무계약에서 문제가 되는 거죠. 쌍무계약에서. 자, 삼 번 당사자 일방의 채무가 채권자의 책임 있는 사유로 불능이 됐어요. 채권자 책임 있는 사유로. 그 당연히 채무자는 채권자 상대방의 이행을 청구할 수 있어야 되겠죠. 아, 채권자가 이때는 위험, 즉 손해를 부담해야 된다. 이 사람은 건물은 이전 못 받고 대금을 줘야 되니까 음, 채권자 위험 부담을 이제 내용을 했고요. 사 번 당사자 쌍방의 귀책 사유 없는 이행 불능이 됐다. 자, 원칙적인 모습이죠. 자, 그럼 매매계약이 종료됐으니까, 자, 그러면 원칙적인 채무자 위험부담주의니까 채무자는 상대방에게 대금 달라고 청구할 수는 없는 대신에 이미 지급받은 계약금 있다 그러면 돌려줘야죠. 근데 반환하지 않아도 된다 했으니까 사 번이 틀린 얘기가 되겠죠. 자, 오 번 우리 민법은 원칙적으로 채무자 위험부담주의를 원칙으로 한다. 그렇죠. 맞았죠. 예. 뭐 이런 식입니다. 자, 올해도 뭐 마찬가지 뭐 이렇게 문장으로 나왔는데 굉장히 쉽게 나왔어요. 그래서 주로 이제 이 위험부담 문제는 사례 형태로 갑의 건물을 을이 매매계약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주로 나오게 되니까 그런 식으로도 이제 대비를 해주시고, 자, 이렇게 문장으로도 대비를 해주시고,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들은 아니니까 정리해 놓으시면 한 문제는 그대로 맞힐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위험부담에 대한 내용들을 정리를 좀 해봤어요. 계속 복습 복습하시고 어디서 뭐가 문제가 되는지를 정확하게 잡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고생 많으셨어요. 예.